뭐가? 이거는 엄마 저번에 걔는 남자애고 여자애고 얘는 남자애야. 친할머니 외할머니에서 봤던 애 있잖아. 얘는 남자애지. 엄마 누군지 몰라?
몰라요. 그걸 어떻게 기억을 해.
기억이 안 나나? 응, 얘 봐봐. 얘가 같은 선생님이 그린 거야. 봐봐 엄마. 얘는 여자애잖아. 어? 얘는 여자애지? 얘는 남자애지?
이게 여자 아니야?
남자애기야.
남자야, 이건 여자고.
응. 할머니고. 어. 얘는 여자애고. 이 그림을 그린 선생님이 이 그림을 그렸어. 똑같이. 글은 내가 쓰고. 뭐라고 써 있어? 나는
할머니 대장.
할머니 되자. 할머니 되자. 나는 할머니 되자. 누가 썼대?
김인자 글.
응. 누구?
문보경 그림.
이거 봐봐. 여기도 엄마. 누가 썼대?
김인자 글.
누가 그렸대?
문보경 그림.
같은 사람이지? 문보경. 친할머니, 외할머니.
같은 사람.
응, 같은 사람이 그렸어. 이거는 남자아이를 그리셨고, 이거는 여자아이를 그렸지. 엄마 이거 봐봐요. 이건 뭐야 이거? 이불 올려놓는.
책상이야.
응, 이거는 뭐야 이거?
뭘로 갔다?
여기 할머니 집에 있었는데 옛날에. 이 속에다 할머니 속옷도 놓고 할머니 옷도 놓고.
장이야 이게?
장이야 장. 응.